주식 자동매매 성공에 대한 희망과 확신을 가지고 캐치 조건식을 만들고 실전 매매하고 수정하기를 수백 번 반복한 시간이 벌써 몇 년이 지났네요. 2021년 7월 키움 실전투자대회에 캐치 자동매매로 참가해 누적 수익률 11.66%가 나올 때에는 정말 황금알을 낳는 거위를 가질 수 있다는 생각뿐이었습니다. 그러나 몇 년이 지난 지금 주식 자동매매의 성공에 대한 확신이 명확하고 확실한 결과를 만들지 못하고 있어 전투력이 점점 소진되어 가고 있습니다. 쉽게 성공할 거라는 생각은 안 했지만 긴 시간 동안의 열정이 피로감으로 바뀌어 한꺼번에 밀려오는 듯한 느낌이 들고 있습니다. 현재의 조건식은 크게 손실이 나지도 않지만 그렇다고 확실한 수익이 나지도 않는 상황입니다. 상승장과 하락장에 따라 간신히 현상 유지 또는 약간의 손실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3년 전 키움 실전 매매에 참가했던 조건식보다 더 나아졌는데 결과는 그에 미치지 못하고 있어 답답한 상황입니다. 먼저 조건식의 전체적인 기본 방향성은 맞는 것 같습니다. 저희 조건식은 주가이동 평균선의 정배열이 기본 개념입니다. 주가이평선 정배열의 종목 중 거래대금이 유입되며 상승하는 종목을 매수합니다. 조건 검색되는 종목을 보더라도 상승 흐름을 유지하는 강세 종목들만 검색됩니다. 다만 매수 후 확실하게 상승하는 지표의 기준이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해결할 수 있으면 지금 처한 한계점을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도대체 묘수가 생각나지 않습니다. 조건식을 입력해서 사용해 보시고 부족한 부분을 해결하셔서 자동 매매에 대한 성공을 이루시기를 기대해 봅니다. 조건식을 천천히 따라서 입력하세요. 조건식마다 중요한 개념이나 실전 매매에 적용하면서 나타난 특징도 필요한 부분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조건식은 시가총액입니다. 시가총액이 20조 이하 종목에서만 검색되도록 했는데요. 시가총액이 큰 대형주의 경우 움직임이 너무 느리거나 조건 충족 시 종목이 너무 많이 검색되기 때문에 제한을 했습니다. 다만 대세 상승장에서는 시가총액 범위를 제한하지 않는 게 유리할 수 있습니다. B, C 조건식은 지수 등락률입니다. 캐치 실전 매매를 하면서 가장 손실이 많이 나타나는 경우가 시장이 하락할 때입니다. 이 위험을 방지하기 위해 이 조건식을 사용해 폭락장에서는 종목 검색이 안 되도록 제한합니다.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1% 이상에서 종목 검색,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1% 이상에서 종목 검색이며 5월로 묶어야 검색이 됩니다. 코스피 지수가 마이너스 1.5%이고 코스닥 지수가 마이너스 0.6%이면 코스닥 지수에서만 종목이 검색됩니다. 지수 등락률 조건식은 폭락장에 대비해 유용한 조건식이나 지수가 조정 국면에서도 종목 검색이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최소 마이너스 1% 이상으로 설정하시는 것을 권장드립니다. D. 상승갭이 3% 이상 종목은 검색하지 않는다. 낮 조건식을 사용해서 갭상승이 크게 나오는 종목을 제한합니다.
실전 매매 시 시초가가 세게 시작했다가 밀리는 경우 바로 손절매가 나가기 때문에 만든 조건식입니다. 2. 주가 등락률 조건식은 당일 고점 대비 주가가 마이너스 1% 이하로 빠지면 매수하지 않는다. 낮 조건식을 사용합니다. 이 조건식도 하락에 대비한 조건식이며 상승 시 고점 돌파 종목을 매수하기 위한 조건식입니다. F. 주가 비교 조건식. 오늘 현재 종가가 어제 고점 플러스 저점의 중간값 위에 위치한 경우 종목 검색. G. 기간 내 주가 위치. 어제 일봉 기준으로 10봉 이내에서 종가가 최저가 대비 70% 이상의 주가가 위치한 종목만 조건 검색. 너무 과하게 주가 하락한 종목을 제외하기 위한 조건식입니다. H 조건식. 똑같은 기간 내 주가 위치입니다. 당일 종가가 최저가 대비 70% 이상의 위치한 종목만 검색. 상승하는 종목을 검색하기 위한 조건식입니다. 조건식 I부터 N까지는 이평선 정배열의 조건식입니다. 화면을 보고 천천히 따라서 입력하세요.
I부터 N까지는 일봉 차트의 정배열이고 다음 O, P 조건식은 1분봉의 정배열입니다. 일봉도 정배열에 있으며 순간거래대금 유입 시 분차트도 정배열에 있는 종목을 검색하기 위한 조건식의 조합입니다. O, P 조건식은 1분 분차트에 응용한 조건식입니다. 마찬가지로 1분 분차트가 이평선 정배열에 있는 단기 강세 종목을 검색합니다. Q, R 조건식은 1분 분차트상 0.5%가 상승하면서 매수대금이 1억 이상 유입된 종목을 검색하는 조건식입니다.
OPQR 조건식은 분봉상 이평선 정배열에 있으며 거래대금 1억 이상 주가 상승 0.5%가 상승한 강세 종목을 검색하는 조건식입니다. S, T 조건식은 5일 평균 거래량 20만 주, 5일 평균 거래대금 20억 원 이상인 종목으로 조건을 제한해 유동성이 확보된 종목만 검색합니다. 조건식이 완성되었습니다. 종목을 검색해보면 삼성중공업 한 종목이 검색되네요. 일봉 차트를 보시면 이평선이 정배열인 강세 종목이 검색됩니다. 더욱 확실한 상승 지표를 추가하셔서 캐치매매 승률을 높여보시길 바랍니다.